한 주간 예고된 주요 현안과 이슈 등을 살펴보는 제주 미리보기입니다. 차고지 증명제를 완화하는 조례안이 이번 주 도의회 임시회에서 다뤄질 예정이어서 관심이 쏠립니다. 버스요금 인상을 추진하고 있는 제주도가 이십칠일 도민 공청회를 열고 공론화에 나섭니다. 최형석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제주도의회 환경도시위원회가 이십오일 차고지 증명제 조례와 관련해 제주도가 제출한 개정안과 김황국, 현지홍 의원이 각각 대표 발의한 개정안 등 세 개의 안을 통합 심사합니다. 세 개정안 모두 차고지 증명 대상을 완화하는 내용이지만 제외 대상 차량의 범위는 제각각으로 집행부와는 물론 의원들 간 의견이 엇갈리면서 심사 과정에 진통이 예상됩니다. 제주도가 십일 년 만에 버스요금 인상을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오는 이십칠일 농어업인회관에서 도민공청회를 개최합니다. 현재 버스요금은 천이백 원으로 이번에 용역을 통해 제시된 요금은 천사백 원과 천오백 원, 천칠백 원 등 세 가지입니다. 제주공항 부지에서 발굴된 사삼 유해에 대한 신원 확인 결과 보고회가 이십사일 사삼 평화공원 사삼 평화교육센터 대강당에서 열립니다. 이번에 신원이 확인된 사삼 희생자는 지난 이천칠 년과 이천팔 년 제주공항 부지에서 발굴된 유해 두 구로 유가족들이 채혈로 유전자 검사에 참여하면서 새롭게 확인됐습니다. 현재까지 발굴된 사삼 희생자 유해는 사백십칠 구로 이 가운데 백사십팔 명의 신원이 확인됐습니다. 서귀포시가 이십오일 웰니스 거리 조성 구성안에 대한 주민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웰니스 거리 조성 사업은 중앙로터리에서 옛 노건빌딩 중앙로 구간에 대해 사 차로에서 이 차로로 줄여 교통체계를 개편하고 보행로를 확장하는 등 보행 환경을 개선해 지역 상권과 연계한 원도심 활성화를 목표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통계청이 오는 이십육일 지난해 출생과 사망 통계와 함께 지난달 인구 동향을 발표합니다. 지난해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제주 지역 인구 자연 감소 규모는 천오백 명을 넘기면서 역대 최고치를 경신한 가운데 저출산 문제 심화로 인구 절벽은 가속화되고 있어 추이가 주목됩니다. KCTV 뉴스 최영석입니다.